안녕하세요. 미르 사용 방법 시작하기입니다. 1단계 전체적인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 화면은 지금 자막기 화면과 똑같은 화면인데요. 자, 여기 지금 아이콘 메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이는 편집 기능을 간단하게 아이콘 형식으로 정리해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페이지 리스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자막을 작업한 그런 페이지들을 이렇게 리스트별로 정리해두는 자막 파일을 하나 예시로 열어볼게요. 자, 보이시죠? 지금 자막 안에 자막 모양들이 이렇게 있고요. 이 안에 페이지 리스트들, 이게 리스트이고요. 여러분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시면 View Image를 누르시면 그림 화면으로 볼 수 있고, 다시 View Image를 누르고 체크를 하시면 리스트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초반에는 익숙하지 않으니까 이미지 형태로 많이 보려고 하시는데, 익숙해지면은 사실 이 file name으로 인지를 하시는 게 자막 작업을 할 때 굉장히 효율성이 좋아요. 자, 그리고 이 공간은 바로 템플릿 창인데요. 바로 이 공간이 되겠죠? 여기에 보면은 칼라, 텍스트, shape, 이미지, effect, page, temporary가 있습니다. 자, 이것들이 하나하나 어떤 것들을 하는지 제 설명해 드릴게요. 가령 여러분들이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자, 제가 지금 색상을 하나 초록색을 정해놨긴 했는데 제가 색을 바꿀 거예요. 제가 노란색으로 바꿨는데 이 색을 앞으로 자주 쓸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이걸 저장을 해두고 쓰는 거예요. 색을 저장할 때는 칼라를 찍고 여기에 add를 누르시면 색이 바로 들어가죠. 그럼 예를 들자면 만약에 이게 초록색인데 제가 대학교만 드래그를 한 다음 노란색을 더블 클릭하면 그 부분의 색상이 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노란색에 있는 이 노란색을 다른 색상으로 그냥 업데이트를 할 수도 있거든요. 초록색을 찍고 이걸 찍은 상태에서 업데이트를 누르면 초록색으로 바뀌는 게 바로 업데이트입니다. 그런데 나는 이제 이 색이 필요가 없어. 자, 그럴 경우에는 바탕화면에 마우스를 한번 클릭하고 찍고 delete. 자, 그럼 색이 지워지죠? 찍고 delete, delete, delete. 그럼 계속 지워지죠? 자, 지금은 제가 다 지워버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색을 저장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텍스트로 넘어갈게요. 텍스트는 제가 이 텍스트를 자주 쓸 것 같아. 그러면 역시 이 텍스트를 똑같은 방법으로 저장해 두는 공간이에요. Add. 자, 여기 저장이 됐죠? 근데 제가 이걸 찍었을 때 노란색이니까 지금 노란색으로 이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얘가 노란색으로 저장을 한 거야. 근데 내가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클릭을 하잖아? 초록색으로 잡혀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초록색으로 찍힐 거예요. 자, 초록색으로 저장이 되죠? 자, 그렇다면은 이거를 만약에 응용해서 쓴다고 하면 제가 이런 글자를 썼는데 포인트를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글자에 변형을 줄 수 있다. 자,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shape인데요. 도형이에요. 도형. 도형은 보시면 여기 상단에 있고 shape로 돼 있고 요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추후 따로 알려드릴게요. 여기에서는 지금 간단하게 이 전체적인 UI와 이런 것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만 제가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shape를 찍고 도형을 하나 찍어 볼게요. 자, 도형을 찍었는데 색을 좀 줘볼까요? 자, 이번엔 도형 모양도 좀 바꿔보고, 자, 이런 도형들을 제가 잘 쓸 것 같다. 그러면은 shape를 찍고 도형을 클릭한 다음 add를 누르면 역시 저장이 되죠. 자, 그럼 이걸 쓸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얘를 더블 클릭하면 바로 도형이 튀어나옵니다. 저장했던 그 위치 그대로, 그 사이즈 그대로 튀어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미지, 이 글자 말고 이미지 있잖아요, 여러분. 이미지. 조각 그림이라고 하죠. 제가 조각 그림을 하나 꺼내 볼게요. 이 이미지를 자주 쓸 것 같아요. 역시 클릭한 다음 add를 누르면 역시 저장이 되죠. 그럼 이걸 만약에 더블 클릭한다. 자, 하나 튀어나오죠. 또, 또 클릭하면 또 나와요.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자, 이렇게 사용을 한다. 자, effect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자, 이제 effect는 effect를 저장하는 공간이에요. 지금은 자, 여기 이렇게 들어서 볼게요. 현재 지금 effect가 없죠? 현재는 스페이스를 누르면 effect를 확인할 수 있는데 현재는 effect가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effect를 한번 줘볼게요. 자, effect push로 들어오고 있죠. 자, 근데 이 effect도 저장해서 쓸 수가 있어요. 얘를 면을 클릭해요, 여러분. 면을 정확하게 이렇게 개체를 이렇게 여기 찍거나 여기 찍지 마시고 여기 면을 정확하게 클릭하면은 면이 딱 찍혀요. 색이 바뀌죠? 여기 이렇게 여기 클릭된 상태에서 effect에 add 값을 누르면 이름을 저장하라고 나오죠? 자, push라고 저장할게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effect를 한번 없애볼게요. 이것을 더블 클릭하면 effect가 들어오죠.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effect가 저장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페이지는 이 페이지 전체를 저장을 해버리는 거예요. 페이지를 누른 다음에 add를 누르면 타이틀이라고 저장할게요. 자, 타이틀이라고 저장이 됐죠? 그러면 이번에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은 여러분 여기 페이지 리스트에 하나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
더블 클릭. 자, 보이시죠? 하나가 더 추가가 됐죠? 똑같은 페이지가 하나가 더 추가가 돼서 바꿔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정도가 많이 활용을 하니까 이 정도까지만 여기 템플릿 창은 이 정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은 여기에 있는 글자의 속성 값을 바꾸는 공간입니다. 자, 이거를 클릭한 다음에, 글자를 클릭한 다음에 KOR, 자, ENG는 영어인데 사실 이거는 잘 쓰지 않아요. 굉장히 불편해서 쓸 필요 없고요. 그냥 KOR만 기억하시면 돼요. 화살표를 클릭하면 폰트를 바꾸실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height 값은 글자의 크기를 조정하는 거예요. 자, height 값을 클릭한 상태에서 여러분 수치를 적지 마시고 이 지금 드래그가 돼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한번 그대로 쭉 당겨 볼게요. 자, 그대로 커지죠. 그대로 작아지고 그대로 커지고 작아지고. 자, 이번에는 width 값은 좌우로 좌우로, 자, 이렇게 바뀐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스페이스 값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중간중간에 우리 띄어쓰기 하잖아요. 자, 스페이스를 조정하면 스페이스 공간이 넓어졌다가 줄어들었다가. 자, 그러면 이번에 kerning 값은 자간, 글자와 글자 사이에 있는 자간 넓이가 달라지고 있죠? 스페이스하고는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kerning 값을 조금 많이 늘리면 스페이스도 역시 조금 같이 벌어지는 거를 좀 알 수 있죠. 자, offset은 뭐냐면 이 글자의 개체의 위치 값을 조금 바꿀 수 있어요. 제가 조금 바꿔 볼게요. 글자의 위치를 조금 내려볼게요. 내릴 때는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이것은 내리고 얘는 올려볼게요. 자, 위치값이 다 달라졌는데 얘를 한 방에 다시 원래 위치로 놓고 싶어. 자, offset을 다시 한번 클릭을 해보면 돌아오죠? 원래 위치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리딩 값은 줄간입니다. 글자를, 문장을 한번 더 쳐볼게요. 자, 문장과 문장 사이에 줄이 너무 기네요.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때 리딩 값을 이용해서 저는 지금 조금 줄였어요. 줄간은 리딩으로 조절을 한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C rotate가 있고 rotate가 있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C rotate는 글자 개체 속성 하나하나의 로테이션 값을 바꿔주는 거예요. 이 앞에 있는 두 개만 드래그를 해서 한번 돌려볼게요. 글자 두 개만 돌아갔네요. 마찬가지로 반대로 이렇게 돌아가죠. 그러면 그냥 rotate는 어떻게 돌아갈까? 전체가 돌아가겠죠? 차이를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이번엔 X shear 값은 무엇이냐? 클릭을 해보고 한번 해볼게요. 전체가 기울어지네요. 이 문장의 전체가 기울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럼 Y 값은 위, 아래로 기울기가 바뀌네요.
자, 이거 그대로 놓고 하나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B가 있고 이탈릭이 있는데 B는 bold의 약자, 글자가 두꺼워질 수 있어요. 자, 지금 제가 bold를 눌렀는데도 불구하고 글자가 하나도 변하지 않는 건 이 노토산 코리아 bold체의 속성이 먹히지를 않는 거예요. 이 bold가 먹히는 폰트가 따로 있어요. 제가 폰트를 다른 폰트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배달의 민족 주화체를 클릭을 했는데 한번 bold를 한번 넣어볼게요. 아, 더 두꺼워진 거 느껴지세요, 여러분? 밑에 있는 노란색의 bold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훨씬 두꺼워졌죠? 배달의 민족 주화체는 bold체가 먹히는 속성을 갖고 있는 거고, 이 노토산 폰트는 bold 자체의 속성이 먹히질 않아요. 자, 그 옆에 이탈릭이 있는데 이탈릭이 뭐냐면 여러분 제가 아까 설명해드렸던 X shear 값 있죠? 요것과 이탈릭의 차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조금 비슷하거든요. 자, 이탈릭을 한번 해볼게요. 글자가 누웠죠? 누운 글자 형태를 몇 번 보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뭐가 다르죠? 보시면은 X shear 값은 전체가 다 기울어져요. 문장 앞 기준으로 봤을 때 문장이 전체가 다 기울어지는데 얘는 글자 하나하나가 다 기울어졌어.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냐? 얘 같은 거는 X값 같은 거는 이 기울기를 조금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우 기울기가 너무 세다 그러면 기울기를 조금 조정해서 문장을 잘라버려. 그냥 컨트롤 상단에 물결을 누르시면 문장이 잘려요. 자, 이렇게 해서 잘라서 그냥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기울기를 조절해서 그냥 이렇게 써요. 근데 이탈릭 같은 경우에는 편하긴 한데 기울기 값이 조정이 따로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잘 쓰지 않아요, 생각보다. 여러분 여기 TTTT 있는데 이것도 자주 쓰지 않아요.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강의하는 거는 자주 쓰는 것들 기반 위주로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너무 많은 걸 설명하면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당장 쓸 수 있는 몇 가지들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것은 제가 좀 문장을 이번에 좀 많이 붙여왔는데 보시면 좌정렬, 센터 정렬, 우정렬. 자, 그러면 좌정렬을 하고 글자를 치면은 좌측에서부터 우측으로 글자가 발생이 되고, 센터 정렬로 해서 글자를 치게 되면은 가운데부터 글자가 발생이 되죠. 그럼 우측도 우측에서부터 발생이 되겠죠. 자, 이래서 좌우 센터 정렬은 이렇게 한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여기 FES가 있는데 F는 face, E는 edge, S는 shadow의 약자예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글자의 모든 속성을 없애버렸어요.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식 자체만 이렇게 있죠? 자, 이게 face, 다음 edge를 한번 줘볼게요. edge를 줬는데 아무 변화가 없네. 자, depth 값을 안 줘서 그래요. depth 값을 조금 올려볼게요. 자, 됐죠? 그럼 soft로 한번 주면 엣지 부분이 퍼져요.
다시 빼면 정상적으로 오고, 이번엔 shadow를 줘볼게요. Shadow를 주고 depth 값을 올려볼게요. 자, 색을 조금 더 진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때? 그림자 형태로 떨어지죠? 그림자 형태로 이렇게 떨어지는데, 그림자 형태로 떨어진 다음에 soft를 살짝 주면 어떻게 될까? 자, 진짜 그림자 같네. 그쵸? 자, 근데 이번에는 이 shadow의 상태에서 drop이 아닌 extrude로 설정을 하면은, 자, 어때요? 글자가 약간 bold하게 느껴지죠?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 엣지에 엣지를 주셔도 돼요. 엣지에 엣지를 또 주면 또 붙어요. 자, 이렇게 shadow에 shadow를 또 줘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줄 수 있고, 불필요한 거는 클릭을 하셔서 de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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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ete. 자, 근데 여러분 항상 기억을 해야 되는 게 순서는 face, edge, shadow 순서로 가세요. 안 그러면은 굉장히 나중에 혼란스러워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Face, edge, shadow로 가야 되는데 제가 edge, face, shadow 순서로 하면은 어떤 혼란이 오냐면, 보세요 여러분. 이거를 일부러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작업, 내가 어떤 컨셉에 따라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여러분은 아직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으시고 기본적으로 face, edge, shadow 형태로 가는 게 작업을 하기가 용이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 글자를 자주 쓰는 것 같아서 이거를 팔레트 창에 한번 저장을 해야 되겠어요. Add. 자, 여기 들어와 있죠? 자, shadow에서 여기 동그란 거 보이시죠? 이거 누르면 방향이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방향은 바뀌었는데 글자를 두껍게 하니까 글자를 덮어버리네, shadow가. 자, 이럴 때는 여기 있는 이 값 있죠? 값을 해제시켜 보세요. 자, 정상적으로 들어오죠? 자, 이번에는 이거를 해제시키면 free trans 값이 활성화가 돼요. 그리고 이걸 누르면 이게 비활성화가 되는데, 자, 이거를 해제시키고 free trans 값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방향키를 좀 누르시고 방향키로 클릭을 하면 글자의 형태들이 조금 바뀌어요. 자, 글자 형태들이 바뀌는데 이상하다. 그죠? 뭐가 좀 이상하죠? 왜 이렇게 바뀔까? 자, 색을 먹이면 이렇게 돼요. 색을 이렇게 주면은 얘와 얘가 따로 움직여요. 자, 색을 다 빼버릴게요. 하나로. 다시 써볼게요. 자, 됐죠? 그렇게 색을 주면 색이나 속성 값을 바꿔버리면 얘가 개체를 따로 인식을 해버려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right 값, left 값을 조금 조정해 볼까요? 예쁘게.
자, 바뀌죠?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번씩 작업을 해보시면 돼요. 원래 값으로 가야 되니까 더블 클릭. 자, 이번에는 글자의 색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노란색, 여기는 핑크색, 엣지도 색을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엣지를 클릭하시면 돼요. 엣지를 클릭한 상태에서 색을 넣어주시면 색이 바뀌겠죠? 그리고 섀도우를 클릭하시고 섀도우를 누르신 상태에서 색을 넣으면 섀도우의 색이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글자를 운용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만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여기까지가 자막기가 가진 시작의 방법이었습니다.